최초의 페보니우스 기사가 구속의 족쇄를 끊어낸 후 자유는 끝없는 투쟁 속에서 바람을 타고 몬드의 구석구석을 누볐지. 아이러니하게도 자유를 쫓고 수호하는 페보니우스 기사단에선 옛 귀족 출신인 자가 활약하고 있어. 죄인의 후예이자 늘 복수를 입에 달고 사는 유라는 뛰어난 검술로 파도기사의 직책을 수행하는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유격대 대장이야. 사람들은 이런 모순의 이유를 궁금해하지만 불어오는 모든 바람이 자유를 노래하는 몬드에선 그리 이상한 일이 아닐지도 몰라.
유격대가 먼저 움직이도록.
대장직을 맡은 유라는 그 실력에 걸맞게 얼음원소 마법이 녹아든 페보니우스 검술에 아주 능통해. 칼끝에 서리가 맺히면 유라는 무도의 운율과 리듬에 맞춰 검을 휘두르며 아름다운 자태로 성난 파도와 같은 공세를 펼치지. 몬드에서 옛 귀족 출신이라는 타이틀은 유라에게 유리한 지위 대신 냉혹한 가르침만을 남겼어. 유라는 그것을 허례허식이라고 여기지만 은연중의 영향을 받아 늘 자신의 행동 거지를 꼼꼼히 성찰하지. 유라가 캐릭터 특성 육성 소재를 합성하면 일정 확률로 생산량이 2배로 늘어나 모험에 도움이 될 거야. 유라의 일반 공격은 검으로 최대 5번 공격해서 적에게 물리 피해를 주고, 공격 버튼을 홀드하면 일정 스태미나를 소모하여 빠른 연속 빼기로 적에게 물리 피해를 줘. 강공격이 끝나면 검을 한 번 더 강하게 휘둘러 주변의 작은 적들을 공중에 띄울 수 있어. 원소 전투 스킬 얼음 파도의 와류를 짧게 누르면 빠르게 검을 휘둘러 얼음 원소 피해를 주고, 적을 명중하면 냉혹한 마음 효과를 1stack 얻게 되는데 이 효과는 최대 2회까지 중첩돼. 냉혹한 마음 효과는 유라의 경직 저항력과 방어력을 높이고 그녀에게 더 좋은 딜링 환경을 제공하지. 얼음 파도의 와류를 홀드하면 유라는 냉혹한 마음 효과를 모두 소모하고 대검을 휘두른 뒤 전방의 적에게 얼음 원소 범위 피해를 줘. 냉혹한 마음 효과를 소모하면 주변 적들의 물리 내성과 얼음 원소 내성이 감소하고, 소모된 냉혹한 마음은 스택당 얼음 소용돌이의 검 한 자루로 전환되어 주변의 적에게 얼음 원소 피해를 주지.
요동치는 얼음 파도!
원소 폭발을 사용하면 유라는 대검을 휘둘러 주변의 적에게 얼음 원소 피해를 주고 자신을 따르는 빛의 검 한 자루를 만들어내는데, 빛의 검 지속시간 동안 유라의 경직 저항력은 더욱더 상승해. 또한 유라가 일반 공격, 원소 전투 스킬, 원소 폭발로 적에게 피해를 주면 빛의 검 에너지가 모이고, 지속시간이 끝나면 빛의 검은 아래로 떨어지며 폭발한 뒤 주변의 적에게 물리 피해를 줘. 이 피해는 빛의 검 에너지 스택에 따라 결정되지. 유라가 퇴장하면 빛의 검은 바로 폭발해. 특성 소용돌이 치는 서리를 개방한 후 얼음 파도의 와류 홀드 시 한 번에 냉혹한 마음을 2stack 소모하면 폭발하는 부서진 빛의 검을 생성하여 빛의 검 기본 피해 절반에 해당하는 물리 피해를 줘. 유라는 유격대에서 쌓은 경험으로 적을 공격할 타이밍을 예리하게 알아챌 수 있어. 그녀가 검을 휘두르면 파도가 솟아오르고 검광이 반짝이지. 특성 솟구치는 전투의 욕망 개방 후 원소 폭발을 발동하면 냉혹한 마음 1stack을 획득하고 원소 전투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리셋돼. 몬드 성밖 어두운 그림자로 뒤덮인 곳이 바로 파도기사의 전장이야. 유라는 적을 능숙하게 추격하고 뛰어난 담력과 전략으로 페보니우스 검술의 매서운 공세를 펼치지. 전투 중 유라는 일반 공격과 함께 원소 전투 스킬을 짧게 눌러 적을 추격해 냉혹한 마음 효과를 쌓고, 최적의 타이밍에 원소 전투 스킬을 홀드해 적에게 피해를 준 뒤 냉혹한 마음을 소모해 주변 적들의 물리 내성과 얼음 원소 내성을 감소시켜 원소 에너지가 가득 차면 원소 폭발로 적을 제압한 뒤 빛의 검을 만들어내고, 높은 빈도로 적을 공격해 빛의 검 에너지를 모은 뒤 빛의 검의 폭발로 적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할 수 있어. 유라와 같은 원한을 가진 자들 중 누군가는 그녀처럼 운명이 강요한 복수를 너그러움과 태연함으로 승화해 자신을 발전시켜 상냥하고 굳건한 길을 택했지만, 어떤 자들은 기나긴 시간의 마모에도 영혼 깊숙이 박혀버린 독침을 뽑아내지 못했지. 마침내 미래에 다다랐을 때 그들이 택한 길은 전혀 다른 모습일 거야.